예, 안녕하십니까. 창원 미래부동산 소장 정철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창원시 의창구 봉곡동에 위치한 주택매매 물건 소개입니다. 자세한 위치는 전화나 문자 주시면 알려드립니다. 물건 소개입니다. 대지는 약 100평, 건물은 약 97평, 매매가는 7억 7천입니다. 실인수금은 7억 2,900이고요. 2층 주택입니다. 1층 주인채 방 3개, 욕실 2개, 바깥채 하나 있고요. 2층에 안채가 방 3개, 바깥채 방 2개, 바깥채 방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. 2012년도 지어진 주택이고요. 방향은 거실 기준으로 남향주택입니다. 임대차 현황은 보증금 2100만원이 걸려있고 월세가 140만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집 특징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대지가 100평입니다. 상당히 넓고요. 월세도 140만원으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예, 창원주택매매 물건을 찾는다면 주택전문저희 미래부동산으로 전화 주십시오. 마치겠습니다.